어, 엄지 체력 관리 안 됐어요. 어, 예. 아직 철사병은 안 들어갔어도 엄지 체력 빠졌습니다. 그 미드. 미드. 엄지 체력 빠졌어. 그럼 미드 한번 쳐봐. 예, 미드. 네, 좀. 어, 돌아가야 돼요. 지금. 이쪽이에요. 기인의 셋에. 네. 철거력. 네, 이거 땡겨, 땡겨. 묵혀놨던 적금 회수하는 거죠. 퍽, 퍽 치면서. 네. 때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안 쳐도 돼.
맵이 희한하긴 하네.
엄티는 집에 갔다 왔습니다. 피 채우느라고. 아, 오랜만에 진에어는 신선홍이 맞았어요. 드래곤이라도 확실하게 먹어야 돼요. 네. 또 다음
빨리 헤비던트 잡고 싶어.
어, 돼지 투 돼지는 그렇죠. 다음 장로 성에서 안 나오니까 끌어내야 되잖아요.
헤비던트가 비싼데.
헤비던트 여기 여기 레이 여기 레이드.
아이 됐어.
아, 여기 레이드?
헤비던트 여기 여기 레이드 여기 레이드. 근데 여기 레이드는
아이 됐어.
아, 여기 레이드?
헤비던트 여기 여기 레이드.
돼지도 그냥 다른 거죠. 이 정말 자야가 치러 가나요? 무너지기 시작해요. 또, 또 대워. 아 근데 이제 슬금슬금 아프리카 프릭스가 나오는데요. 기분 나쁘죠. 진에어 입장에서 대지용도 나오고. 그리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도 좀 걷고.
저거 날개 엄청 비싼 걸로 기억하네.
스플릿하지 마. 다
아니 이거 날개 싸 지금.
아, 진짜? 옛날에 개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불사조 날개도 칠백인가 밖에 안 해.
뭐라고요? 어, 칠백밖에 안 한다고?
옛날 하나 몇백이었는데.
빨리 가다 봐야죠. 예, 예, 일단 이게 기회가 될 때 진에어 입장에서도요. 좀 부담은 누구에게 기회가 될까?
맞다, 그거 송, 서큐버스의 성군인가 그건 어떻게 얻? 그것도 그건가?
그거 영광의 영광의 인장으로.
아, 또 그거 해야 돼? 아레나작 해야 돼? 이것도 겨우겨우 했는데.
몇 개 필요하지? 칠십 개였나? 아, 백 개였나?
그 와중에 먹었고 생존자가 있어.
고양, 고양이도 은근히 많았던 걸.
고양이가 칠십 개인가 그럴 거야. 팔십 개, 아, 팔십 개?
죽었고 정면 밀어, 정면. 예. 밀릴 거고요. 그렇죠.
고양이가 제일 쓰기 무난해가지고.
자야도 콜 나왔어요.
음.
네. 어? 야, 노바
아, 너무 설정하기 힘들다.
알고 보니까 좀 약한 친구.
아, 씨.
배그 한번 돌려봐야지.
이천이 나오는데?
저는 일단 이게 잘한 여기까지만 정리되면요.
과연 무리 없이 돌아갈 것인가?
아, 진짜 창리는 역경직이 너무.
여기서 대기해. 여기 계단 내려가자마자 바로 입구 왼쪽, 오른쪽에서 대기해.
오른쪽?
거기, 거기. 어, 거기 몸 나와.
아, 어, 야, 야,
어디까지 간 거야?
피하다가.
아,
아, 아,
끝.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많이 맞아서요.
아, 마,
그 아이템 획득하는 그 소리도 바뀌었네.
분명 마영전 하다가 축구 보려 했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축구 보겠군.
쿵쿵거리네.
아무것도 못했죠?
아무것도. 어? 또, 또, 또 그러네, 또?
이거하고 레드 한번 돌아볼까?
또?
또, 또,
최강 있네.
이야, 낙강 몇 개야? 낙원석 세 개 먹었어.
왜 나만 두 개죠?
아니, 지금 못 얻을 거 얻는 것도 지금 감사해야지.
어, 미안해.
<laughs> 아니야.
내가,
항상 감사하십시오.
나 재강패도 얼마 안 해. 얼마,
아, 진짜?
만 원인가? 예전에는 시- 시- 이거, 그거밖에 없어. 키트로 바- 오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만 팔천 원이네. 개비싸네, 미친. 아, 왜, 아, 나 못 넘어갔어. 잠깐만.
배그 시험해보려는데 배그 서비 터졌다고? 는 아니네.
얻어서 넘어간 다음에,
지금껏, 요거 지금껏 하면 안 돼. 지금껏 하면 안 돼. 지금껏 하면은 반대쪽으로 가.
아, 아, 반대쪽이 뚫려 있는, 아니, 막혀 있는 걸로 가야 되는 거.
어, 이걸로 가야지, 이걸로 가야지.
지금은.
빨리 한 판 해보고 꺼야지.
와, 시, 시, 십오 킹이라고? 듀랑 킹이라고? 킹 아니네.
저거잖아. 방어구잖아. 아, 킹 아니야. 이십 강까지 있어.
생각해보니까 나 옛날 마영전 할 때는 맨날 용 잡는 거 따라가서 거기서 대박 터지길 기도하며.
되게 비싸. 저, 하나 나오면은 진짜 몇만 원씩 그래.
근데 누구 눈물이었나? 무슨 눈물 같은 거 있잖아요, 막.
그거, 죽음의 신, 어?
엘클로스의 눈물.
죽신 아니에요?
엘- 용은 엘클로스지.
예, 엘쿨루스 눈물 그런 거.
아, 용. 나 그 죽, 그거, 카로 뭐, 걔, 걔인 줄 알았어.
제발 제발 하는데 막 꼬린가 발톱 이런 거밖에 안 나오고.
카로? 카로?
와, 추억 못 논다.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죽음의 신.
카록하면 또 근텐데.
우리 근태지, 카록하면.
잘했네, 형제요.
아,
카록 하다가, 아, 진짜 접을 것 같은데. 카록, 왜 하필 카록이야?
그니까. 진짜 카록을,
우리 근태 하면 카록이지. 음, 그럼, 카록.
하필 척해가 카록이야. 아, 근데, 클로저스 할 때도 이세야 똥속 만들었으니까, 그럴만도 하지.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안 터지네?
얘 안 터지네, 야. 터졌어, 터졌어, 얘.
아니, 유튜브 채팅이 왜 맨 위에 안 나오지?
간다! 간다! 아!
나 내려가야 돼. 루미나리 있어.
아. 어, 이거 반짝이는 거 아니네? 예.
어,
이건 된다. 와, 이것도 엄청 오랜만에 캐본다. 낙원의 오브. 오, 이거 꽤 하지 않나?
아, 이거 고정이 안 돼, 이거. 아, 짱나.
몰라?
와, 나 이제 숙련도 오십삼 퍼센트야? 진짜 안 했네. 채집을.
반대쪽.
그래서 이번 바론은 어느 쪽이 가져가면은 그건 엄청난 의미가 있을 거고 자칫 잘못하면 게임이 끝날 거예요. 그렇죠. 예. 어느 팀이 가져갔다가 상대편은 엄청난 피해를 입은, 입은 상태일 거예요. 한 세 명, 네 명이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보인가?
아니, 중보 안 나올걸?
일 분 안쪽. 서로 살 거 사고. 와, 이런 것도
이거 머큐리 바인더 퀘스트는 어디서 받아?
모르겠어. 얘 보트네.
아, 중보가 아니라 보스야?
머큐리 바인더 퀘스트?
응.
모르겠어.
연달아 들고 있는 경우가 지금 많잖아요. 그렇죠.
다 바뀌어가지고 내가 할 때랑.
찾아봐야겠다. 자,
아씨, 장비 깨져가지고.
아! 현타 온다.
아니, 얘가, 얘가 뭐 한다고 길, 아, 그, 알려줬잖아.
현타 온다. 아.
두목님 성 나갔다.
얘가 뭐 한다고 빨갛게 빛까지 났는데 거기다가 박아버리면 어떡해.
아니, 그 타이밍에 할 줄은 몰랐지.
두목님 성 가져갔다, 지키가.
레알로다가 진짜. 아.
바보 녀석.
죽어! 와, 거기서, 거기서 그걸 점프를 뛸 줄은 상상도 못했다.
와, 근데 진짜 저거 이름 까먹었는데? 저거 지나가면 눈물 나는데, 진짜.
백, 백멸화.
음.
아, 맞다. 백멸아 날아가면 진짜 눈물 나는데.
진짜 린의 모든 것인데, 이게. 와, 진짜 눈물 난다, 씨. 눈물이 나.
축구 볼 거야, 찍기?
나는 볼 생각이 없어가지고.
오케이.
아, 롤 한 판 하는데 왜 이렇게 성나가지?
우리 헤비넌트 한 판만 가자.
졌어요?
오케이.
아니, 사십 분째 하고 있어서.
아트록스 어때요? 보니까.
아트록스, 아, 그, 근데 느려 보여, 뭔가. 둔해졌어.
제가 봐도 느려 보여요. 맞아요.
낙원해고 비슷한데 이거 안
캐릭터가 옛날에는 되게 날렵한 민첩형 캐릭이었다면은 지금은 그냥 무식한 힘캐 같아.
약간 느린 미운.
시아버지 솔로 중이세요?
어, 이거 방송 체크해보고 있는데 이거 방송 육십 프레임은 안 되겠네.
아, 그, 그럼 그냥 오래 하실 거 아니죠?
낮춰서 해야지. 딱 한 번만 해보려고 켰어.
아하, 네.
잘 가고.
아, 초대줘. 내가 방을 못 파요. 이런 거는.
잘 팔게. 헤비넌트도 갈고리 타는 거거든? 아마 우리 갈고리 타는 거 승인 안 돼 있으면 무지하게 뒤질 거야.
아, 나 그거 하반도 못 해가지고, 씨. 애들 맨날 죽였는데.
와, 렉 장난 아니네.
아니야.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이거는 이거는 잘못하면은 너가 자- 너가 죽는 거야. 남이 죽는 게 아니야.
아, 내 목숨 달린 거야?
어, 네 목숨이 달린 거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하반은 저, 적 목숨이 달린 거지만,
잠깐만.
어, 이거 어디, 거래소 어디 있어?
미친. 정글, 정글끼리 서로 멱살 싸움하고 있어. 우리 정글 사십칠 킬 중에 이십일 킬. 상대 정글 사십칠 킬 중에 이십 킬.
뭐지?
들어가.
뭐야, 벌벤져스 집 앞에 있네, 이미. 네, 맞아요.
이거 베르베에서는 이걸 못 가나 보네. 거래소 같은 거 이용을 못 하나 보네.
어디서?
베르베.
어, 거래소 같은 거 어디 있어?
아니, 그 코렌 가가지고 다시 이천 골드를 낸 다음에 다시 와야. 이천 골드 진짜 개 많이 먹네.
그래, 뭐 스토리 어디서 봤는지를 모르겠네.
근데 나 그거 안 뚫려 있는데 상관없, 상관없나?
음, 이렇게 좋네.
할 수 있어, 거의.
아, 와, 나 벌써 팔십구, 팔십사 퍼야? 개빠르네, 진짜.
아, 솔직히 너 혼자 할 수 있지. 나 축구 보러 갈 거라서.
와, 오케이. 이거, 이거 돌고 갈 거지.
돌고 한 오십 분쯤 나가면 되니까 이거 돌고 시간 보고.
어떻게 들어가, 이거?
아, 너 파티 안 했구나, 내가.
아니, 내가 들어가면 되긴 한데.
그냥 내가 초대를 해야 네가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닐까.
이게 헤비던트인가 걔야?
어.
레이드라며.
음.
둘이서만 하게?
음. 아까 요시 모시기도 둘이서 깼잖아. 십 분? 십오 분 걸렸나?
어,
똑같아. 이 새끼 겁나 귀기하거든? 나 동영상으로 겁나 봤어.
어,
개재밌어 보이더라. 갈고리 타는 거. 갈고리 내가 탈 테니까 너 밑에서 딜하고 있든가.
어, 뭔지 모르겠지만 죽으면 된다는 건가?
어, 뭐야. 원맨 스쿼드였어, 미친. 죽, <laughs> 죽였는데 기절이야. 좆됐다.
나 캠파 깔게. 기다려.
아, 캠파도 까이. 여기서부턴?
우리 그 저기 보니까 방어구 파괴되고 있는데 캠파 깔면은 방어구 잘 안 뜬다.
오.
아, 진짜?
와 씨발 와.
이게 뭐야. 하루 두 번 먹.
나 길캠 있어. 깔아볼게.
아,
어, 나 캠파 옛날에 맨날 들고 댕겼는데.
근데 길캠 지금 가격 개 비싸졌던데 육만 오천 원?
육십팔.
아, 진짜.